고추냉이. 이것도 번들 그거죠. 여기에 마법사가 있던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여기에 마법사가 살고 있지. 아이고, 마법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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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아니, 잠겨있잖아. 아니, 어떻게 왜 다 잠겨있어. 여기 마을, 너무 개방적이지 않은데? 너무 다 연을 끊고 살아, 이 사람들. 어? 정이 없어, 정이. 아, 맞아. 여기가 동물 구입한데. 그치. 촌장님. 안녕하세요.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시네. 한 명씩은 밖에 나와 있을 법한데. 씨, 아무도 없어. 씨, 씨, 아무도 없죠? 아이고, 아이고. 반대쪽. 여기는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구나. 저 방금 갔던 집이 그거구나. 뭐? 그래. 이건 쓰지 말고. 자, 그래, 이거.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명 만난 거지, 지금? 오! 그래, 그래. 근데 지금 안 열려 있을 텐데. 뭐 아직 반도 안 만났네? 사람이 이렇게 많았다고? 이상하다. 지금 이렇게 <laughs> 사람이 많지? 아, 상점 가자. 상점에도 사람이 있겠지.
솔직히 축제 열리면은 그냥 한 번, 아, 아니. 축제 열리면은 그냥 한 번에 다 모여 있겠지? 있겠지? 그러면은 거기서 그냥 한 방에 깨는 걸로 할까? 깨지려나? 안 깨질 것 같기도 한데. 씨, 모르겠다. 나무 얼마나. 오, 많이, 많이 깨졌구만. 아씨, 이거. 아, 이거 너무 난해한데? 데칼코나, 아니, 그 뭐냐. 그 뭐라 하지? 데칼코마니? 아, 맞아, 그거. 그것처럼 아주 만드셨네. 약간 불편. 아, 광산 언제 열리냐? 아, 저거 어떻게 얻는 거였지? 하도 오래전이라 기억이 안 나네. 어? 이거, 리크. 그 물고기하고 조개요? 일단은 다 판매하지 말고 번들 지어야 되니까 하나씩은 다 그 창고에 넣어주시고, 이제 두 개 이상 얻었을 때는 그때만 하는 걸로, 판매하는 걸로. 이런 것도 파네. 검사했고, 거기는 아무도 없. 광산 언제 열리지? 이거 어떻게 열었더라? 어이구. 이제 아저씨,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나? 이거 그냥 시간 지나면 알아서 되려나? 모르겠네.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여기 뭐 하는 데지? 여기가 그 전설 물고기 잡는 데인가? 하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씨. 내가 생각하기론 전설 물고기 나오는 데가 시간, 위치, 계절에 따라 다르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나와도 잡긴 힘들 것 같아. 어, 야, 사람이 많아. 잠깐만, 야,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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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제 저기에 사람이 모이기 시작하나 보다. 안녕하세요. 하비. 이분이 의사 선생님이죠? 그렇게 말이 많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똑같은 문장이구나. <laughs> 뭐 이렇게 말이 많나 있네. 쌤. 여기가 에비게일 있는데. 조작. 조작 골라? 뭐 이렇게 비싸죠? 뭐야 이거? 오. 아, 맞아. 이런 것도 있었지. 뭐 어떻게 해야 돼? 왜? 에? 이거 방향 싫어하는 거구나. 이거 바라보는 쪽으로 하는 줄 알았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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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뭐야, 뭐야. 오야, 오야. 힘든 양. 시원. 양방향으로. 와우, 와우, 와우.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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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야, 이걸 어떻게 쏘냐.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얘가 바라보는 쪽으로 쏴야 돼서 쏘기가 너무 힘든데, 이거? 예? 몇 시에요? 9시요? 네네네네. 자, 자, 자.
오예, 오예. 아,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끝났네. 종료. 종료. 뭐야, 종료 어떻게 해야 돼? 아, 됐네. 뭐 이런 것도 있었다. 대장장이. 맞지? 그치, 그치. 여기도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거 뭐지? 이제 자러 갑시다. 예, 밤이 깊어졌네요. 뒤지는데 한도가 있나? 아니면 이거 그냥 랜덤인가? 가끔 여기서 막 이런 먹을 거 같은 거 나오던데. 아니 이거 안 먹고 이렇게 왜 버리는 거야 이거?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야. 아, 잡니다. 오, 오. 야생씨앗 이런 것도 생겼네. 오늘의 운세, 법칙, 골파. 오, 강과 바다에 만나는 마을 남서쪽에 있는 골파를 찾아보세요. 오케이. 내일은 화창하게. 오케이. 오, 뭐야? 예?
새가 하나 뺏어갔는데요.
예? 아니 미친. 아, 아니 망할. 아니 미쳤나 이거 저 새가. 아, 하나 정말 까마귀가 하나 물어갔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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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저는 그 골파 찾으러 갈게요. 아 정말. 아니 저 까마귀. 까마귀가 물어가냐. 아, 참. 뭐야. 아 이거 곡괭이를 그냥 막 써야 되는데 내구도 걱정을 하고 있어. 하도 마크만 해가지고. 내구도 막 그런 계산을 하고 있네. 아, 아마 여기에 골파가 났던 것 같은데. 여기가 강이란 말이죠. 여기가 강가였는데 강가에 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나올 것 같아요. 둘러보면 나오지 않을까.
아, 여긴 하수도 있는데. 민들레. 맞지 않나? 뭐 버리지? 버리자. 아, 뭐야. 골파 어딨니? 골파가 나와. 어디 간 거야? 그 많은 골파. 골파 구하려다가 지금 민들레 3개를 구했는데? 여기 모자 있는데. 저기도 뭐가 있어야 되나봐. 저기 고양이 있던데 아니야? 고양이가 막 모자 팔고 있던 것 같아. 아마, 아, 맞아. 여기에, 어디였지? 어디니? 여기. 도전과제 깰 때마다 그에 맞는 모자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도전과제 하나 깨면 저기가 풀리나 보다. 아, 근데 골파가 안 났네? 에반데? 왜 안 나오지? 골파. 아, 왜 골파가 안 나오는 거야? 어디 하나쯤 있을 텐데 진짜. 아, 골파 구해야 되는데. 이름만 들어도 비싸 보이단 말이야. 아, 비쌀 것 같단 말이야. 아, 정말 어딨냐? 아, 비쌀 것 같아 보이는데. 어? 안녕. 뭐야. 참, 이렇게 애가 기운이 없지? 어이구. 애가 기운이 없어. 어떡해. 벌써부터. 선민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낚시요? 네네. 물도 주셨네요. 네. 아. 응. 뭐야. 큐레이터한테 가서 이거 기부하고 오죠. 요리 조각도 되나 보다.
뭐 또 없나? 뭐 없네. 갑시다, 그럼. 박물관이, 여기네. 고고학, 박물관 권터를 찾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네, 할머니. 낚싯대 안 갖고 왔다. 낚싯대를 안 갖고 왔네. 아유, 여기였던 것 같아. 쓰레기통. 쓰레기통을. 오케이. 빵, 개꿀. 개꿀, 오케이. 빨리 가서 말을 걸어. 좋지 않고. 한 조각의 유물도 없다니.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세요. <laughs> 이건 뭡니까? 뭐라도 찾으셨나요? 한번 봅시다. 오, 그래? 그래. 그래서 기부를 해달라. 그러면, 뭔가를 주겠다. 오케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줬잖아. 아이, 뭐야. 줬는데? 오케이. 오, 오케이. 오, 250원 들어왔어요. 오, 개꿀. 그럼 뭐 심어야겠는데? 뭐하지? 뭐 좀 심읍시다. 네. 맞아, 맞아. 이 위에 조자마트 있거든요? 아니, 어떻게 이런 시골에 무슨 마트가 있어. 안녕하세요. 뭐 똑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여기, 아, 저기는 감자씨가 50원인데 왜 이렇게 비싸냐, 여기. 참, 어이가 없구만. 야, 그래.
얘가, 얘 안 사요. 안 삽니다. 내가, 저 아저씨 때문에, 내가 그 마을회관을, 아무것도 모르고, 씨, 내 창고로 바꿔버려가지고, 아, 그것만 아니면 참 좋은데, 아, 진짜. 못 모르고 바꿔버려가지고. 어부, 작은 입배스. 아, 예, 예. 아니요. 이제 6명 남았네. 얘 만났나? 안 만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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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씨, 왜 이렇게 너 이거 사이로 못 넘어가. 아이씨. 얘 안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이제 5명 남았는데, 내가 지금 안 만난 사람에서 기억나는 건 할아버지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 조지? 조지였나? 이름이 조지 할아버지였던 것 같은데. 헨리. 아, 네. 자, 이제 4명 남았죠? 아이고. 채팅창 보다가 저러고 있어. 아, 이 뭐야 이게. 녹조류? 그냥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아무도 없니? 안녕하세요. 조디. 아, 만났잖아. 근데 언제 만났지? 저 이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예, 만났네. 아, 지나가세요. 아, 빨리 지나가. 아니, 입구를 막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 내가 막았구나. 아니, 그럼 내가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쓱 하고 나오면 되는 건데. 아, 거기서 왜 2, 3초 고민하다가 <laughs> 나오는 거지. 약간 난 저런 거를 약간 불편하단 말이야. 현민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낚시요? 네, 이제 슬슬 돌아오셔야 되는데. 슬슬 돌아오세요. 낚싯대. 혹시 작은 입배스 있으세요? 없죠?
뭐요?
작은 입배스.
네, 없어요.
네, 그럼 그냥 오세요. 아, 정어리 멸치, 오케이. 그냥 오세요. 멸치 빼고 다 파세요. 멸치 없던 것 같은데. 그쵸? 예? 멸치는 못 잡았던 것 같아. 아, 예. 정어리만 파시면 되겠다.
예. 예? 예, 정어리 다 파세요. 잡은 거. 그 다음에 뭐 없죠?
이거 굴.
굴도, 그냥 창고. 멸치랑 굴은 창고. 전 지금, 네네.
정어리 둘 다
그 다음에 자죠. 빨리 마을회관이 나와야 되는. 아, 어차피 그럼 마법사 만나야 되는구나. 그래야 번들이 풀리는 거. 번들이 풀리지. 250원. 꿀. 아, 이제 뭐 사지? 뭐 좀 사야 되는데. 돈을 불려야 돼. 아, 아이고. 돈 좀 불려야 돼. 오. 도자, 예. 안 사요. 안 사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제가 수확하고, 판매하고, 아, 이거 하나는 남겨놔야겠네. 네네. 그 다음에, 이거 물 주시고, 아이고, 하나 남기고, 아이고. 이제 뭐 사죠? 우리? 어차피 여기다 안 해도 되는구나. 그냥 아저씨한테 팔아도 똑같잖아. 아, 맞다. 선미님, 골파 좀 구워해 주실래요? 그게 어딨냐면, 동물 사는 쪽? 그쪽에 있거든요? 모자 상점 있는데. 네, 거기 좀 아래 하수 쪽? 거기 돌아다니시면 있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몇 시간 했지? 업타임 좀.
와, 벌써 1시간이나 됐어? 아이씨. 오, 돈 많이 벌었구만. 개꿀. 와, 여기는 벽지가 100원인데. 와, 저기 개 비싸잖아. 아, 뭐 사지? 콩 하나 사고. 케일? 케일 있었나? 혹시 모르니까 그거 하나씩 다 사자. 이렇게 하나씩 사고, 나머지는 죄다 감자 아니면 컬리플라워인데, 컬리플라워 하실래요? 감자 하실래요? 이거 화면 너무 큰 것 같은. 네? 네네네. 아이고, 뭐야. 화면이 이상해졌어. 잠시만요. 됐다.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좀 줄이자. 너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아, 이게 너무 작다. 한 칸만 확대합시다. 오케이, 이 정도면 만족. 방어력, 왜, 상. 아, 오케이, 이 정도면 만족. 그럼, 감자 사죠, 감자. 감자로 올빵합시다.
뭐가 필요하다?
예? 골파요. 골파.
골파요?
예. 한번 찾아보시라고. 없으면, 찾았어요?
찾았어요?
캐오세요. 감자로 다 삽니다. 오케이.
그,
예. 예? 골파를 찾았는데,
일단 두 개 다른 거 캐긴 했거든요.
네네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캐에서 들고 오세요. 저분 안 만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박물관 갔다 오세요. 그럼, 할머니. 아, 잠깐만. 아, 맞아. 여기가 할아버지 산대구나. 오우야, 이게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 어떻게 도트를 저렇게 찍을 수 있지? 아, 너무 리얼한데, 저거? 오우야, 잠깐. 운동을 아주 열심히 하시네. 빨리 감자나 심읍시다. 시간이 없어요. 그거 심고 하다 보면 시간 엄청 빨리 갈 것 같아. 아, 씨, 농장 이름 너무 대충 지었나? 솔직히 떠오르는 게 없어서 그냥 에스에스라 썼는데. 오, 도끼. 오, 뭐야 이건. 지렛대? 지렛대라나? 이런 것도 해주네. 확실히 제가 이거 스타듀밸리 할 때 떠오르는 게 감자랑 스타후르츠랑 고대 열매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아, 크랜베리. 크랜베리도 많이 했다. 그걸로 막 와인 같은 거 만들고 그랬던 것 같은데.